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공간성 정말 훌륭한 BMW에서 인기 많은 SUV인 X5 차량 한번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BMW의 X5 30d xDrive 차량입니다. xDrive 차량이기 때문에 여름철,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3000cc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정숙함은 물론이고요. 연비와 출력까지도 겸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보시다시피 인기 많은 흰색 바디 가지고 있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17년 5월 등록에 키로수는 10만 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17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고요. 전방 추돌과 함께 차선 이탈까지도 들어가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를 한층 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앞에 운전석 휀다 교환되어 있고요. 조수석 앞뒷문 단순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지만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베드 쪽에 전혀 데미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누유랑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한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9,500만 원에 육박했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판매하는 금액 3분의 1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면 3,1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지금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엔젤아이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BMW의 시그니처인 kidney grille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물때 자국이나 기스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또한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우람한 느낌 물씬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근육질의 SUV의 느낌을 받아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본네트부터 앞 범퍼까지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스톤 칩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70에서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광활한 루프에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샤크 안테나, 양 옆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색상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럭셔리한 느낌까지 물씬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전 좌석에 터치그룹 컴포트 액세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정통 SUV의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고가 굉장히 높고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공간성까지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공간성에 대해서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으니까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X5에 걸맞는 큼지막한 테일 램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물론이고요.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광량 정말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후면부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의 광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두 가지 방식으로 열리는데요. 위쪽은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었고 아래쪽은 이렇게 수동식으로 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큰 짐을 실으실 때 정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간성 너무나도 깊숙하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 위쪽 luggage 스크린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내장재 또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아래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유압식으로 개폐되는 방식이고요. 공간성 꽤 쾌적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의 공간성 좋은 X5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더 깔끔한 관리 상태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 부분에 오염된 부분이나 해진 부분 크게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버튼 시동 좌측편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도 올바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네, 이 차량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000cc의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정숙함은 물론이고 정말 핸들로 전해지는 소음 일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솔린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10만 1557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행 모드를 변경하게 되면 계기판 디자인도 바뀌는 장점이 있는 차량인데요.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좌측 뒤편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함께 수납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부분에 까짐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곳곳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버튼식으로 위치했고요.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었고요. 앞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위치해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BMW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메뉴에 들어오셔서 내 차량, 차량 상태, 체크 컨트롤 들어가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아무 이상 없다는 것까지 강조 한번 드리겠고요. 이어서 내 차량에 다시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 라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함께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360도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두 개 에어 벤트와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intelligent safety 기능이라고 해서 차량 접근 경고 기능과 보행자 경보, 차선 이탈 경고 기능 등 다양하게 안전사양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합니다. 오토 에어컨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과 CD 플레이어 위치해 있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재떨이함과 시거잭 포트 두 개 컵 홀더 위치해 있습니다. 컵 홀더 아래쪽으로는 BMW의 그립감 훌륭한 전자식 기어봉부터 주행모드 변경 버튼, 주차감지 센서, 모니터링 view, 경사로 저속주행장치 위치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함께 오토 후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armrest 한번 비춰드리면 armrest는 양문형 armrest에 핸드폰 거치대와 수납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단말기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까지 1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 무드 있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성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키가 180 정도가 되지만 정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고요. 폴딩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과 캠핑, 레저용으로도 사용하시기 알맞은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수납 공간 두 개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함께 시거잭 포트 위치해 있습니다. Armrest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armrest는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부터 수납 공간 두 개의 컵 홀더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위쪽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어느 정도 뒤쪽 끝까지 개방이 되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너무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의 공간성 좋고 연비까지 좋은 X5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의 공간성 좋고 활용도 좋은 X5 30d xDrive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흰색과 브라운 시트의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 있던 차량이었고요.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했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9,500만 원에 육박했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3,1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